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린폴 교실입니다. 저는 미스터 마린폴이고요. 마린폴 교실 여러분들에게 해양경찰에 관한 이론과 실무를 결합시켜서 알리는 역할, 해양경찰 학과로서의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해양경찰의 전문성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성이라는 단어, 이것은 평범한 상태를 넘어서서 어떤 일을 할 때 뛰어나게 잘 처리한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렇게 업무를 잘 처리하는 사람을 전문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해양경찰의 전문성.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간단하게 표현을 한다면 해양의 전문성과 경찰의 전문성을 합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해양의 전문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쭉 이야기 나눴던 내용 중에 들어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해양경찰이 무엇인지에서부터 시작해서 해양의 특성이나 해양경찰의 업무 중에서 해양과 관련된 내용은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 해양의 전문성은 해양을 환경으로 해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어느 수준 이상은 갖추고 있어야 될 부분이라고 하겠고, 해양경찰도 당연히 여기에 속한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살펴볼 부분이 바로 경찰 전문성입니다. 자, 이 경찰 전문성은 모든 경찰에게 공통으로 적용되는 경찰 일반에 관한 것과 해양경찰에만 적용되는 그런 전문성이 있겠죠. 먼저 경찰 일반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경찰이 무엇인지에서부터 시작이 되겠죠. 경찰의 존재 이유, 경찰이 어떤 일을 하며 누구에게 어떤 혜택을 주며 무엇을 위해서 일을 하는가 하는 것들을 잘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바로 경찰 작용과 관련된 것입니다. 경찰이 하는 일의 근거가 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죠. 경찰 작용의 근거, 수단, 권한, 또 한계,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번에 우리가 경찰 작용의 근거법으로 경찰관 직무집행법을 살펴본 적이 있죠. 이 경찰관 직무집행법은 바로 경찰 작용의 근거법입니다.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한다는 점이죠. 그 내용은 물론 교재나 법률을 찾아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저보고 여기서 한번 이야기해 보라고요. 경찰 강제, 그 중에서 즉시 강제의 기본이 되는 근거 조항들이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나오는데, 대표적인 것 몇 가지만 들어본다면 불심검문이 있죠. 불심검문. 그 다음에 보호조치가 있고요. 위험 발생 방지 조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범죄 예방과 제지라는 부분이 있고요. 위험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택이나 선차 내에 출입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 확인 부분이 있습니다. 또 경찰이 사용하는 장비, 장구, 무기 사용 부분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것은 바로 경찰 활동을 할 수 있는 근거를 여기서 규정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찰 업무를 수행하면서 그 근거가 어딘지 모르면서 평소에 하던 일이니까 그냥 하고 있다면 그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근거가 어디에 나와 있고 나는 그 근거에 의해서 이러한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 밖에 경찰 작용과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우리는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작용을 국민들에게 할 때 국민들은 어떻게 반응할 것이며 또 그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짐작이나 예상도 다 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해양경찰 전문성이죠. 해양경찰 전문성이라고 하니까, 아, 해양경찰은 바다에서 일을 하는데 그러면 그 바다와 관련된 전문성을 이야기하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조금 음, 정확하지는 않죠. 왜냐하면 바다와 관련된 전문성, 해양 전문성은 우리가 맨 처음에 이야기한 부분 아닙니까? 아, 그렇다면 해양경찰 전문성은 어디서 찾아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또 질문할 수 있죠. 자, 그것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음, 거기에 대한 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것인가요? 바로 해양과 관련이 되어 있지만 해양경찰 작용과 관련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그렇다면 해양에 관련된 부분은 해양 전문성으로 돌리고 해양경찰 작용과 관련된 부분은 해양경찰 전문성으로 돌리면 됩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요? 우리가 집행하는, 해양경찰이 집행하는 여러 가지 해사 법규가 있죠. 그 법규 중에서는 해양 일반에 관련된 해양 상식이나 해양의 업무를 수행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일반적인 사항들이 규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해양경찰이 어, 법 집행을 하는 데 필요한 해양경찰 작용 부분이 규정되어 있는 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해양경찰 작용법 분야를 해양경찰의 전문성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어떤 법들이 있습니까? 해양경비법이나 수상레저안전법이나 낚시관리 및 육성법이나 해사안전법이나 해양사고 예방에 관한 법률이나 어, 수상 수색구조에 관한 법이나 해양환경관리법이나 아, 많은 법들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법들의 해양경찰의 작용에 관한 내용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알아야지만 해양경찰의 전문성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또 자세히 보면 내가 어느 부서에 근무하느냐에 따라서 알아야 될 법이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파출소에 근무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파출장소 운영규칙이라는 것은 당연히 알아야 될 법이고요. 그 밖에 내가 거기서 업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알아야 될 관련 법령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선안전조법이라든지 수상레저 안전법이라든지 연안사고 예방에 관한 법률이라든지 그 밖에 유도선 사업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법률, 내가 파출소에서 근무하면서 알아야 될 그런 법률을 알고 있어야지만 나에게는 비로소 전문성이 갖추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자신이 수행하는 업무의 대상이 누구이냐에 관련해서 알아야 될 법이 있습니다. 내가 함정을 타고 해양 경비 활동을 하면서 만나는 사람이 누구냐, 거기에 따라서 어, 알아야 될 법, 적용시켜야 될 법이 있겠죠. 예를 들면 불법 조업을 하는 외국 어선들, 어선들을 대상으로 꼭 필요하게 집행해야 될 법이 있는데, 줄여서 이지어법 이렇게 부르는 법이 있습니다. 이, 자, 이런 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만 불법 조업을 하는 선박에 대해서 법 집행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뭐 다른 대상도 많이 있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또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뭐냐면 육상에 일반 경찰이 있죠. 뭐 그냥 경찰이죠. 육상에 경찰이 있습니다. 그런데 해양에도 해양경찰이 있죠. 육상에 경찰이 있는데 해양에 따로 해양경찰이 있는 이유는 뭘까요? 육상에 있는 경찰이 해양에 와서도 바로 법 집행을 잘할 수 있다면 해양에 따로 경찰이 필요 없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보면 육상의 경찰이 법 집행을 하는 데 쓰이는 여러 가지 전문성은 해상에 와서는 그렇게 전문적으로 쓰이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해상에서 근무하는 경찰이 법집행을 할 때 해양경찰만이 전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해양에도 경찰이 따로 필요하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육상의 경찰이 도로교통법이라는 법을 가지고 교통단속을 하는데 그 법령을 해양경찰이 꼭 알아야 될 필요는 없겠죠. 해양경찰은 해상교통을 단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법령인 뭐 해사안전법이라든지 선박출입항법이라든지 이런 것을 알고 있으면 되는 것이고, 그 업무를 잘 수행하는 전문성을 갖추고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경찰이면 꼭 알아야 될 일반적인 전문성이 필요할 때도 있고 특수한 전문성도 갖춰야 될 필요가 있겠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 중에서 해양경찰이 되고 싶은 분, 해양경찰을 준비하고 있는 분도 계시죠. 자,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제가 참 궁금합니다. 해양경찰의 전문성, 당연히 닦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죠. 자, 그런데 아니 이렇게 많은 내용들, 이렇게 많은 법률들을 제가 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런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분야의 업무를 우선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것과 관련된 법률, 그 중에서 중요한 사항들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될 사항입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다른 분야까지도 업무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파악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것은 지금 당장 해야 될 일은 아닙니다. 경찰관으로서 근무를 하다 보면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면 여러 군데서 근무를 할 기회가 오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다른 부서에서 근무할 기회가 생겼을 때 그때 이제 에, 관련된 다른 법령도 내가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렇지만 우선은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는 부서에서 하는 업무와 관련된 내용을 잘 파악하고 그 분야의 전문성을 길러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해양경찰관으로서 근무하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은 지금부터 그 준비를 차근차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시험 과목 속에 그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법조항들을 지금부터 자신이 앞으로 해양경찰관으로 근무할 때 사용할 지식이 된다 하는 것을 생각을 하고 하나하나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단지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하나의 작은 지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나중에 경찰관이 되어서 전문성을 갖춘 그런 경찰관이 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준비를 잘하면 반드시 해낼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전문성을 키우는 것이 대단히 어려운 것이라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애착을 가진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준비한다면 머지않아서 해양경찰이 되었을 때 그 역할을 잘 수행해낼 수 있고, 그걸로 인해서 국민에게 떳떳한 법 집행을 하고 스스로도 해양경찰관으로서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역사적인 인물 중에서 이순신 장군은 바다에서 아주 큰 활약을 하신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무인으로서 첫 발을 디딘 것은 육군입니다.
육상에서 활동을 하다가 그 후에 수군으로서 역할도 하고 다시 육상으로 갔다가 다시 수군으로 오고 하는 이런 일들을 했죠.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이 년에 일어났는데 그 전해인 천오백구십일 년에 전라 좌수영에 발령을 받아서 갔습니다. 전쟁이 날지 어떻게 예측을 했는지는 몰라도 수군을 강화하고 전쟁에 대비해서 여러 가지 준비들을 했었죠. 육군의 전술을 많이 이, 터득을 했을 것인데 짧은 시간에 수군에 관련된 전술을 스스로 연구하고 개발하고 또 바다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현지에 있는 주민이라든지 현지의 전문가들에게 물어서 스스로 터득한 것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해에 임진왜란이 터졌을 때 아주 큰 역할을 담당을 했었죠. 자, 그분은 수군으로서 활동하는 데 있어서 누구 못지않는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전문성을 닦은 것이죠. 자, 이처럼 해양경찰이 되려고 하시는 분들도 그전에는 어느 곳에서 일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새로 해양경찰이 된다면 그때부터는 그 분야의 전문성을 닦아서 전문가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해양경찰의 전문성을 현실적으로 이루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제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도 해양 전문성, 해양경찰로서의 전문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서 접겠습니다. 감사합니다.